안녕하십니까, 레지스탕스 정광용입니다. 여러분, 저게 뭔 것 같습니까? 저 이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로 우리 대한민국의 핏줄 속에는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할 K과학도 있었고 그 과학이 예술적으로 표현돼 가지고 K예술의 혼이 고래로부터 조선시대를 거쳐서 지금까지 이어져 내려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 K문화가 전 세계에서 꽃을 활짝 피우고 있지만 역시 그 뿌리는 선조들의 얼로부터 계속 이어져 내려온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거 끝까지 한번 보십시오. 정말 재밌습니다. 우리가 흔히 해시계 하면 이렇게 가마솥처럼 파여진 그런 형을 많이 봤죠. 그런데 이것은 지구본처럼 둥글죠. 이 가마솥처럼 오목한 것과 지구본처럼 둥근 것의 차이는 뭘까요? 가마솥처럼 둥글게 움푹 파이는 것은 둥근 지구를 그 안에 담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것이 지구를 담는 그릇인 거죠. 앙구일부라고도 하고 앙부일구라고도 하는데 부자가 가마솥 부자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가마솥처럼 생겼다 해서 부자를 쓰게 됐어요. 그런데 이것의 기능은 정말로 깜짝 놀랄 정도입니다. 요거는 뒷부분에서 자세히 살펴보기로 하고, 이 해시계의 기원은 상당히 오래됐습니다. 인류는 지금 시간이 몇 시쯤 됐을까? 지금이 아침일까 점심일까 저녁일까? 그 기준을 배가 고프다 안 고프다 이거 가지고 따지기는 좀 너무 주관적이잖아요. 그래서 뭔가 객관적으로 시간을 알려주는 그런 도구가 필요했고, 지금 제 위에 있는 터키 아나톨리아 고대도시에서 2000년 전에 발견된 해시계를 한번 보십시오. 오목하죠. 뭔가 2000년 전에도 오목한 것이 더 효율적이라는 것을 알게 된 거죠. 그런데 인류는 이 오목한 것보다는 보다 간편하게 평평한 것을 많이 선호했나 봅니다. 전 세계에서 발견되고 있는 해시계의 대부분은 이렇게 평면형입니다. 그런데 이 평면형은 시간은 어느 정도 맞출 수가 있을 거예요. 시간은 맞출 수가 있는데 계절을 못 맞춥니다. 그런데 오목한 것은 자세히 보면 계절을 알아맞힐 수가 있어요. 시간이라는 게 단순한 오늘의 시간보다도 어제와 오늘이 어떻게 다르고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어떻게 다른지를 알려줘야 되잖아요. 지금이 봄이구나 여름이구나 가을이구나 겨울이구나 이 정도는 알아야 되고, 좀 더 자세히 들어가면은 동지, 하지 정도는 알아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평면형 해시계로는 그걸 정확하게 알 수가 없습니다. 보다 정확하게 알고자 한다면은 좀 더 디테일한 무엇이 제공돼야 되는데 평면형 해시계는 그게 제공되기 조금 난감합니다. 이 해시계를 가장 대표적으로 잘 알 수 있는 게 오벨리스크예요. 여러분, 이집트나 고대 도시들을 여행하다 보면 거대한 뿔형 이 탑이 있죠. 이 오벨리스크가 뭔 것 같습니까? 로마의 성 베드로 광장에 가봐도 이 오벨리스크가 서 있는데 이 오벨리스크가 바로 해시계의 기준침입니다.
오벨리스크가 어디로 가느냐에 따라서 지금 좀 더 자세히 보자면은 그림자 보고 지금이 대충 몇 시쯤 됐구나 하는 건 알 수가 있겠죠. 그런데 대충 알 수 있는 겁니다. 우리나라만큼 정확하지는 못해요. 우리나라는 정말 기가 막히는 나라입니다. 지금 이거는 뭐냐면은 람세스 2세라는 책 읽어보셨죠? 그 람세스 2세의 룩소르 신전에 이 오벨리스크가 두 개가 거대하게 서 있었습니다. 람세스 2세가 세운 룩소르 신전의 오벨리스크는 그 두 개 중에 한 개를 프랑스가 갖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집트 룩소르 신전에 있는 오벨리스크가 프랑스로까지 갈 수 있었을까요? 1833년 12월 21일 이 거대한 오벨리스크는 룩소르에서 알렉산드리아 항구로, 그리고 프랑스 쇠브르 항구를 거쳐서 파리까지 운반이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 3년 뒤인 1836년에 당시 프랑스 국왕이었던 루이 필립에 의해서 파리 콩코드 광장에 세워지게 됩니다. 이게 어떻게 이집트에서 오게 됐냐 하면은 그 당시 오토만 제국의 이집트 총독이었던 무함마드 알리 파샤가 프랑스에 선물을 한 겁니다. 그리고 이 오벨리스크라는 거대한 인류 역사적 유물을 선물받은 대가로 프랑스는 거대한 장식용 시계를 선물을 했는데, 프랑스가 답례로 준 이 거대한 선물은 운반 중에 파손이 됐지만 아직 시계는 카이로의 시테탈 시계탑에 작동되지 않는 상태로 있다고 합니다. 말하자면은 고대 이집트의 람세스 시대의 시계를 파리가 가져가고, 파리는 그 당시로는 현대식 시계를 선물한 셈인데 두 시계의 가치가 어떨 것 같습니까? 이집트 람세스 2세의 오벨리스크라는 엄청난 역사적 유물을 가진 시계와 현대식으로 기계적으로 똑똑똑 움직이는 시계를 비교를 할 수 있겠습니까? 어쨌든 프랑스는 인류 문명사에 빛나는 유물인 오벨리스크라는 역사적 시계를 보유하게 된 겁니다. 당시의 운반 기술로는 이 거대하고 무거운 오벨리스크를 옮기는 것은 여러 가지 기술적 제한이 많았는데, 그 당시 프랑스는 상당히 선진국 대열에 들어갔었죠. 그래가지고 일종의 바지선, 49m 길이의 평평한 바닥을 가진 거대한 운반선 세척을 직접 제작해가지고 이걸 가지고 옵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프랑스 콩코드 광장에 서 있는데, 지금 저쪽에 있는 그림은 프랑스 콩코드 광장에 서 있는 그 그림이고, 거기에 보면 금박으로 그 당시 이 거대한 리스크가 어떻게 옮겨지게 됐는지 그림으로 다 금박이 새겨져 있습니다. 이 오벨리스크도 뭐다? 해시계의 기준치입니다. 중국 자금성 여행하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이거 보셨을 거예요. 중국 자금성의 해시계. 이것 역시도 자세히 보면 평면형입니다. 오목하게 들어가 있지 않고 평면형으로 시간대만 대충 알 수 있습니다. 정확하지가 않죠. 그런데 시간을 알고자 하면 밤에는 어떡할 겁니까? 일성 정시의라는 것으로 관측했습니다. 시간을. 여기 자세히 보면은 뾰족하게 튀어나온 기준점을 보는 데가 있습니다. 여기가 어디냐면은 북극성을 맞춥니다. 북극성을 맞추면 북쪽을 딱 맞추기 때문에 별이 어떻게 시간대별로 변하는지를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일성정시는 굉장히 정확합니다. 정확하게 지금은 밤 몇 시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런데 밤에는 별로 관측을 한다고 치는데 낮에는 어떡할 겁니까? 낮에는 햇빛의 그림자로 관측할 수밖에 없겠죠. 지금 이거는 우리가 흔히 보는 조선시대 해시계입니다. 가만히 보면은 중간에 오목한데 구멍이 뚫려 있죠. 요 구멍은 뭐 하는 데 쓰냐면은 제일 처음에는 구멍을 막고 수평을 잡아야 되잖아요. 수평을 잡는다는 것은 지구의 핵과 평평하게 딱 중심을 잡아줘야 되니까 수평을 뭘로 잡느냐면은 이 구에다가 물을 채웁니다. 물을 채워가지고 찰랑찰랑 해가지고 수평이 딱 맞춰지면은 그 다음 물을 빼요. 물을 뺄 때는 자세가 고정돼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 자세가 흔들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물을 뺄 때 조용히 빼야 되죠. 절대로 흔들리지 말아야 되죠. 그래서 구멍을 뚫어가지고 그 물을 빼버립니다. 또 비가 올 때도 이것은 오픈된 공간에 설치해 놓는 거기 때문에 비가 올 때도 빗물이 빠져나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밑에는 구멍이 뚫려 있고, 지금 이렇게 시침이 아주 예술적으로 표현돼 가지고 제일 끝이 뾰족하죠. 이 뾰족한 데가 가리키는 게 시간입니다. 그런데 이거 방향은 어떻게 맞추느냐? 북극을 기준으로 맞춰요. 북극을 뭘로 보고 맞춰요? 당시에는 지남철이라고 불렀던 나침판을 가지고 북극을 정확하게 맞춰야 됩니다. 북극을 정확하게 맞추고 이걸 고정을 딱 시켜요. 붙박이로 고정이 딱 된다면 흔들리면 안 되죠. 흔들리면 시간이 틀어지니까. 그런데 이것이 굉장히 정확합니다. 지금 우리가 쓰는 시계보다는 덜 정확할 수도 있겠지만 관측자에 따라서 그 정확도는 굉장히 정확합니다. 자, 지금 요 그림자를 보면은 딱 정중앙에 가 있죠. 이거는 낮 12시입니다. 더군다나 우리 조선시대의 천문과학이 어느 정도로 발달을 했었냐 하면은, 지금 이게 국조역상고라는 책을 보면은 숙종 39년 1713년에 한양의 종로에서 북극 고도를 측정해서 우리나라 서울 종로는 북위 37도 39분 15초의 값을 얻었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이렇게 정확한 과학적 데이터를 기반으로 이것이 설치되니까 얼마나 정확하겠습니까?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그 안에 줄이 여러 개 꺼져 있죠. 바깥에 있는 줄부터 안쪽에 있는 줄까지 수평으로 줄이 쫙 가 있죠. 그 다음에 수직으로도 줄이 쫙 가 있죠. 그 그림자 한 줄이 1각입니다. 1각이 15분이에요. 그 다음에 여름에는 해 그림자가 깁니까 짧습니까? 여름에는 해가 짧죠. 겨울에는 해 그림자가 깁니까 짧습니까? 그림자가 길죠. 그 말은 겨울에는 태양이 남쪽으로 좀 치우쳐서 동쪽에서 떴다가 서쪽으로 지죠. 그러면 이 기준선의 제일 바깥쪽으로 영향이 가면은 겨울이죠. 그리고 여름에는 태양이 정중앙에 가깝게 오니까 그때는 제일 안쪽 선이 기준선이 됩니다. 그림자가 제일 안쪽으로 가면 여름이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것을 기준으로 할 때 가장 짧은 쪽으로 그림자가 지나갈 때는 하지입니다. 가장 긴 쪽으로 그림자가 지나갈 때는 동지예요. 그러니까 이 줄만 가지고도 제일 끝에 가 있으면 동지, 제일 안쪽에 가 있으면 하지, 이렇게 딱 구분이 될 수가 있죠. 그 다음에 해 뜨는 시간을 기준으로 하면 어떻게 됩니까? 제일 안쪽으로 가 있다 싶으면은 여름이죠. 하지잖아요. 하지면 해 뜨는 시간이 빠르다 해가지고 이 기준침의 그림자가 안쪽으로 가 있는 데다가 제일 왼쪽으로 치우칠 수밖에 없겠죠. 이것이 우리나라의 전통 해시계예요. 그런데 이 전통 해시계를 들고 다닐 수 없을까? 들고 다닐 수 있죠. 그것이 휴대용 해시계입니다. 이게 보물로 지정되어 있는 건데요. 조선시대의 휴대용 해시계, 휴대용 앙부 1구입니다. 지금 이거는 국립중앙박물관에 소장되어 있고 문화재청이 이 자료를 공개한 겁니다. 요게 뭐냐면 돌로 만들어진 거예요. 돌은 돌인데 무슨 돌이냐? 옥돌이에요. 그런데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이거 기준침 잡을 때 정북을 먼저 잡아줘야 되죠. 그래서 요 기준침 잡는 지역에 자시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빨간색으로 칠해져 있는 게 보일 겁니다. 그래서 나침판을 빨간색과 맞추고 그걸 기준으로 시간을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휴대용 해시계죠. 이 휴대용 해시계가 소형 나침판이 부착되어 있기 때문에 어디를 가더라도, 심지어는 배를 타거나 산에 가더라도 방향만 딱 잡아버리면 시간을 알 수가 있죠. 방향을 잡는다는 이야기는 동서남북을 알 수가 있는 거고, 특히 북쪽을 기준으로 할 수가 있고, 북쪽을 기준으로 딱 잡히면 시간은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니까 이 시간은 현대의 시간과 차이가 전혀 없습니다. 이 휴대용 해시계 하단에는 북극고 37도 39분 15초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종로 기준이죠. 지역이 이동할 때 그걸 참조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해시계가 정밀한 것은 동지, 하지, 춘분, 추분 이런 게 싹 다 이거 보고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달력 봐야 알죠. 달력 안 보면 관심 없는 사람은 지금이 동지인지 하지인지 춘분인지 추분인지 모르잖아요. 특히 동지 하지는 언론에서 좀 이야기해 주니까 아는데, 춘분 추분 아세요? 춘분은 봄에 낮과 밤의 길이가 똑같은 겁니다. 추분은 가을에 낮과 밤의 길이가 똑같은 겁니다. 그런 식으로 우리 조선시대의 해시계는 그 모든 것을 손바닥 안에서 다 알 수가 있었어요. 굉장히 정확한 과학과 기술을 자랑했죠. 이제 이번에 새로 발견된 것을 보겠습니다. 이게 국내 최초로 발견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것을 취급합니다. 이게 만들어진 게 언제냐? 조선 후기인 고종 27년 1890년 당시 무관이었던 상직현이란 인물이 제작한 이 해시계는 우리나라 문화재청이 미국 경매에서 확인해가지고 그것을 낙찰받아서 구매해가지고 국내에 환수돼 들어온 겁니다. 이 조선시대 해시계는 반구형 모양의 안구 일부나 가마솥형이었는데 이거는 지구본을 그대로 닮아가지고 조선시대 과학기술사 연구의 획기적인 유물로 평가됩니다. 저도 이거 보고 깜짝 놀래가지고 이 영상을 만들게 됐습니다. 문화재청과 국외소재문화재재단은 오늘 18일 국립고궁박물관에서 구형의 휴대용 해시계인 일형 원구를 미디어에 소개하고 현재 고궁박물관에서 열리고 있는 환수문화재 특별전 나라 밖 문화재의 여정에 추가 출품해가지고 내일부터 일반에 공개한다고 밝혔습니다. 저는 이거 보면서 정말로 과학적으로 대단한 가치도 있고 예술적으로도 끝내준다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북반구 지역의 12지 시간 표시가 다 돼 있고 더군다나 남반구 지역까지, 그 적도 밑에까지도 시간을 파악할 수 있다. 북극에 가도 볼 수 있고 뭐 남극까지 가면 이상하겠지만은 남반부도 볼 수 있다. 그 다음에 이것 역시도 북극 고도 위도 조정 장치가 있죠. 이거는 37도 15분 이런 걸 맞춰야 되잖아요. 그걸 맞춰 가지고 태양에 비춰버리면 되는 것이고, 밑에 보면은 T자인 횡량이라는 게 있는데 요게 태양과 수직으로 향할 때는 그림자가 틈 안으로 쏙 들어가도록 되어 있어 가지고 정오라는 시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거는 문화재청이 조사를 했는데 조사 결과 기존에 알려진 조선시대의 대표적 해시계인 앙부 19보다 크게 진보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앙부 19는 영침과 시간이 표시되는 바탕인 시반이 고정되어 있어서 한 지역에서만 사용할 수 있었지만, 물론 휴대용은 약간의 오차를 감안하더라도 이동할 수는 있죠. 그런데 대부분 좀 정밀도가 큰 것을 보려면 이 가마솥이 좀 커줘야 되잖아요. 이번에 발견된 일형 원구는 두 개의 반구가 맞물리면서 영침과 각종 장치도 조정할 수가 있기 때문에 지구 어느 지역에서나 시간과 계절을 측정할 수 있다는 겁니다. 거기다가 정오가 되면은 시간을 알려주는 15 구멍이 기다랗게 있어가지고 15창이 있다는 점, 이것도 특이하죠. 이용삼 충북대 교수는 기존 해시계와 달리 각종 기능이 더해져서 남반구나 먼 바다 등 어느 곳에서도 시계 기능을 할 수 있는 역사적이고 과학사적인 가치가 높은 독창적인 유물이라고 하면서 자동 물시계, 자격루나 시계장치와 자명종 원리를 조화시킨 천문시계인 혼천의, 혼천시계 등에 있는 전통적 시보 방법도 채택했다면서 과학적으로 다양하고 정교한 기능과 역사적 가치, 예술적 품격을 지닌 명품 해시계로 향후 귀중한 연구 교육자료라고 덧붙였습니다. 야, 저 이거 보고 정말로 놀랐습니다. 우리나라 정말 대단한 나라구나. 예술적으로도 한번 보십시오. 지구본보다 더 예쁘죠? 사실상 이런 입체적인 시계가 세계 어디로 가든 정확한 시간을 알아맞힐 수 있다는 점에서 정말 역사적 가치뿐만 아니라 예술적 가치, 과학적 가치, 정말 대단한 대한민국입니다. 그런데 이 시계를 제작한 사람이나 연도를 보면은 원구 한쪽에 대조선개국 499년 경인년 7월 상순에 새로 제작했다는 글과 상직현인이 새겨져 있는데 1890년 7월 상순에 상직현이라는 인물이 제작했다는 뜻입니다. 고종실록 등에 따르면 상직현은 고종 때에 활동한 무관으로 국왕의 호위와 궁궐과 도성의 방어를 담당하던 군관이었습니다. 군관 신분으로 이런 걸 제작했다? 그러면 그보다 높은 사람들은 이것이 상당히 다수 유통되고 있었다는 그런 정황이 되죠. 더군다나 여기 글자에 7월 상순에 새로 제작했다. 그러면은 이것이 그 당시에는 통용되고 있었고 그 중에 새로 하나 또 만든 거죠. 그리고 4개의 꽃잎 형태의 받침대는 용과 항해 중인 선박 등이 은으로 만든 실, 은사로 정교하게 장식돼 가지고 있어서 금속 공예 연구의 귀한 자료가 되기도 합니다. 둥근 구체는 구리, 즉 동으로 만들어졌고 지지대와 기둥은 황동으로 되어 있고 받침은 쇠로 확인됐습니다. 문화재청은 이날 이 일형 원구는 원래 소장자인 일본 주둔 미군 장교의 사망 후에 이를 입수한 개인 소장가가 경매에 내놓은 것이라면서 작년 말에 해당 유물의 경매 출품 정보를 입수해서 면밀한 조사를 거쳐서 지난 3월 달에 낙찰 환수에 성공했다고 밝혔습니다. 이 일형 원구는 지난달 환수 공개된 조선 황실 유물 보록과 함께 9월 25일까지 열리는 나라 밖 문화재의 여정 특별전에 19일부터 공개가 됩니다. 여러분도 이걸 보시면은 이번에 정말 문화재청이 정말로 대단한 일을 했구나. 이걸 발견한 것부터 어떻게든 경매를 낙찰받아 가지고 온 것까지 우리나라 유물로서 해외에 나가 있는, 해외 반출되어 있는 유물이 다시 돌아온 것도 감격적이고, 이 유물의 역사적 가치, 과학적 가치, 예술적 가치 어느 것 하나 내놔도 정말로 우리 시대를 각성시키는 어떤 효과가 있을 걸로 사료됩니다. 잠시 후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